마쓰야마 히데키 선수, 그 선수가 있죠. 실제로 탑에서 멈추고 치는 선수인데요. 자, 오늘 우리 골퍼들은 이렇게 멈춰서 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연습을 하다 보면 또는 구력이 오래되다 보면 이런 경험을 한 번쯤 하게 되는데요. 백스윙 탑에서 0.5초 정도 멈칫하고 공을 채워보다 보면 임팩트에 맞는 느낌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이죠. 평상시보다 맞는 느낌이 더 쫀득하다라고 경험을 하고 이야기하는 골퍼들이 많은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백스윙 탑에서 이렇게 살짝 멈칫하는 게 좋은 방법인지 좋은 행동인지, 그리고 하면 안 되는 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결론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가 백스윙 탑에서 0.5초를 멈칫하고 임팩트를 하게 되면 100명이면 100명 다 맞는 느낌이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높은 확률로 맞는 느낌을 훨씬 더 개선할 수는 있습니다. 자, 이유는 우리가 백스윙 탑에서 살짝 멈칫하는 그 순간 다운스윙의 순서가 좋아지기 때문인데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임팩트에 문제가 있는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팔이나 클럽이 먼저 내려와서 타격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짝 멈칫하는 순간 우리의 체중과 압력이 먼저 전환이 되게 되고, 그때 클럽이 좀 더 마지막에 쫓아오는 올바른 순서로 임팩트가 만들어지면서 훨씬 더 맞는 느낌이 개선되는 효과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 탑을 올렸을 때 멈칫하는 수준이 아니라 물리적인 속도가 정지하는, 이렇게 딱 1초 정도 멈추고 때리는 프로 선수들 중에는 마쓰야마 히데키 선수, 그 선수가 있죠. 실제로 탑에서 멈추고 치는 선수인데요. 자, 오늘 우리 골퍼들은 이렇게 멈춰서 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자, 저는 이 방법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백스윙 탑에서 실제로 멈칫하는 게 아니라 아예 멈추고 정지하고 가속을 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충분히 활용할 수 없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거를 운동학에서는 신장 단축 주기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몸은 근육이 신장이 됐다가 수축하는 과정에서 탄성 에너지가 생기게 되는데, 우리가 실제로 정지를 해버리면 그 탄성 에너지가 훨씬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 몸이 만들어내는 파워를 충분히 활용 못하게 되는 거니까 오히려 힘만 들어가고 실제로 에너지 전달은 생각보다 잘 되지 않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 탑에서는 멈추고 친다라기보단 멈칫한다, 0.5초 정도 멈칫하고 스윙한다라고 생각하고 쳐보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임팩트에 문제가 있다면 이렇게 약간 0.5초 멈칫하고 스윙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훨씬 더 좋은 임팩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